안녕하세요. 팩트완전정복의 이지선입니다. 여러분, 이제 곧 추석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런 추석인데 이번에 월화 휴가 내면 고향에 아주 길게 다녀올 수도 있다 했건만 코로나십구로 고향에 갈 수가 없어요. 엄마가 오지 말래요. 안 오는 게 효도래요. 게다가 보세요. 지갑이 너무 가벼워. 돈이 없습니다. 자식들이 오지 않아도 부모님들은 차례상을 차리실 텐데 걱정 많으시죠? 이번 사 차 추경을 기반으로 정부가 추석 민생안정 대책을 내놓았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부 정책 오해 말고 이해하자! 방역당국은요, 이번 추석에 잘못하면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될 것이라면서 우려를 표했는데요. 그래서 그에 맞게 방역 조치도 강화됩니다. 일단 열차, 고속버스 시설의 방역이 강화되고요. 연휴 기간 중에 케이티엑스는 거리두기가 가능하도록 창가 좌석만 판매됩니다. 추석에도 감염병 전담병원 사십여 개소와 생활치료센터, 선별진료소는 계속 운영되는데요. 어, 너무 오래 고생하셔서 지금 감사 인사 드리기도 뭐한데요. 의료진 여러분, 그리고 방역요원 여러분, 역학조사 공무원 여러분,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동네에서 장을 봤어요. <laughs> 고구마, 시금치, 배추. 아니 근데 너무 비싸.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이거 육천사백팔십 원, 오천사백팔십 원, 오천사백팔십 원. 아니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올해 수해, 태풍, 코로나십구까지 겹쳐서 농산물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이대로는 추석 어떻게 지낼까 걱정되는데요. 정부가 대책에 나섰습니다. 농식품부는 추석 십 대 성수품 공급을 평상시보다 일 점 삼 배 늘려서요. 구월 십육일부터 이 주간 팔만 팔천 톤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하루 공급 계획은 보통 때는 일일 오천이백칠십칠 톤이었던 것을요. 대책 기간 중 육천팔백구십오 톤으로 늘렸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 추석에 한해서 농수산물 및 농수산 가공품을 선물할 경우 청탁금지법상 선물이 가능한 금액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여러분, 선물은 우리 농수산물로!
추석 차례상 차리는 비용이 줄으면 뭐해요. 밀린 임금 못 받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추석 전 한 달을 집중기간으로 설정해서요. 체불 예방과 청산을 위한 체불 청산 기동반을 운영합니다. 만약 사장님이 임금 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그렇다면 정부에서 사업주에게 저리로 융자해줍니다. 체불임금을 청산하기 위해 사업주 융자금리를 일 퍼센트포인트 한시적으로 인하해주고요. 이미 발생된 체불에 대해서는 국가가 대신 주는 임금인 체당금 지급 시기를 단축해줍니다. 가뜩이나 힘든데 수해와 태풍까지 겹쳐서 농민들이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는요, 농업 직불금을 최대한 빨리 지급하고 태풍 수해 피해 농어민 재보험 가입자에게요, 추석 전에 재보험금을 먼저 지급해주기로 했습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 더없이 풍족해야 할 한가위지만 코로나십구로 예전 같지 않아서 좀 서글프기도 한데요. 추석이 더 슬퍼지지 않도록 정부가 마련한 추석 민생안정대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부 정책 오해 말고 이해하자. 팩트 완전 정복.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